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장애학교 봉사활동을 나갑니다. 지적인 장애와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자위행위와 상대방을 안고 만지려고 하는 아이에게 교육을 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가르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근데 자위행위하는 친구들은 종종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왜 보이지 말아야 될 부위를 보이고 이렇게 뭐 터치를 한다거나 본인이 이렇게 하는 친구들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저희 부모회에서 프로그램 할 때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으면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저희 딸이 만약에 그렇게 한다 그러면 지연아 바지 올리고 저 뭐 창문 좀 닫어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러면 네네네 그렇게.
자연스럽게 환기시키는
근데 그렇게 하는데 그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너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 이걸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냥 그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냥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좋은 게 다른 친구들은 그 아이를 안 보죠.
음.
그러니까 그 아이한테 시선이 집중되면 이게 더 또 강화가 되거나 이럴까봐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저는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 어떻게 할, 해야 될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미 음, 장애학교라고 표현하신 거 보니까 특수학교에 봉사활동 가시는 것 같아요.
음, 음,
특수학교에 이미 많은 전문 특수교사분들이 계시고 아마 이 아이에 대한 그런 이런 행동이 있었다라고 하면 뭐 한 번 이상은 어느 정도 논의가 됐고 분명 이 가정에서도 문제점을 갖고 있을 텐데 그냥 봉사자로서 할 수 있는 정도는 저희가 뭐 항상 뭐 이런 성적인 교육할 때 꼭 성적인 것만 딱 뽑아서 뭔가 가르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냥 그 선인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어, 상대방이랑 나랑 물리적으로 뭔가 바로 나, 내 몸에 닿을 수 없을 만한 거리를 유지하는 걸로 알려주거나, 어, 이건 물건만 하더라도 이건 네 거, 내 거. 이거 뭐 저희 아이한테도 계속 알려주고 있거든요. 제, 이건 내 몸이고 이건 너 몸인데, 그리고 약간 인지가 된다는 가정하에 자원봉사자분이니까 보통 이게 우리가 약간 장애 인식에 대해서 뭔가 다 참아주고 배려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장애 당사자가 예를 들면 내 몸을 터치했는데 이건 그냥 넘어가야 되나 하고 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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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맞아요.
잘 모르는 애니까 그래 알고
음,
음,
만진 게 아니니까 내가 불쾌하지 않아도 괜찮겠지 라고 하지만 그게 만약에 아이가 못 알아들으면 선생님한테라도 아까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하면 되냐, 아니면 내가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냐, 이런 부분은 꼭 지금처럼 짚고 넘어가 주시는 게 심지어 사연까지 보내주신 거에 저는 좀 약간 감동받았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이런 자원봉사 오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보통 만약에 이런 불편한 행동이 하, 하거나 하면 자기가 안 가도 그만인 것을 굳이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주셔가지고 관심을 이제 본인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는지에 대해서 찾아보시는데, 어, 특히나, 어, 그런 부분은 장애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방법이 됐던 표현을 해주고 이거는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걸 어떤 방법과 수단을 통해서 아니면 지원 인력을 통해서라든지 한번 꼭 짚고 넘어가지고 뭔가 이게 스탑되는 경험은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조금 단호한 것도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뭐 항상 어디 교육 갈 때나 저는 그 기업 강의나 이런 데 갈 때도 전 꼭 얘기하거든요. 왜 우리는 발- 장애인이라고 하면 친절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또 안 되는 거를 왠지 말하면 되게 안 될 것 같은.
어, 어, 왜 우리는 모든,
못, 못된 사람 되는 것
어,
어,
같고
어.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한테 다 친절하게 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친절하지 않잖아요.
아닌데. 음.
네.
음.
근데 우리는 장애인한테는 항상 친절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근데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만약에 만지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단호하게 이런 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딱 뭔가 딱 해줬으면, 그러니까 보통 또 더군다나 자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첫 만남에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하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허용했으면 계속 허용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행동이든 내가 이거를 이 친구를 만날 때까지 계속 허용해 줄 수 있는 거면 허용을 해주고, 이게 허용이 안 되는 거면 처음부터 안 돼야지. 이게 오늘은 됐다가 내일은 안 됐다 이러면 이 친구한테는 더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장애, 장애 아이다, 장애 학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 이거는, 이건 하면 안 되지. 이거는 상식적인 행동이 아니야. 그러면 좀 단호하게 어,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마 이분은 분명히 사연까지 보내셨으면 분명히 선생님한테도 분명히 물어봤을 건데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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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을 건데 뭔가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답답해서 아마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신 것 같아요.
음. 그거는 때로 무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음, 음,
아이들이 뭔가 어떤 자기가 싫은 상황에 그거를 끊고 싶거나 아니면 뭐 주목을 받고 싶거나 이럴 때 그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주목을 받으려는 목적으로 쓰기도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막 오, 그러면 막 이렇게 같이 흥분해주고 <laughs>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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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지금 이게 이 자위행위를 한다는 이 친구의 연령대가 전혀 안 나타나 있어가지고 이제 뭐 좀 어린데도 그런 행동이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이, 삼 학년인데 그냥 자꾸 손이 성기 쪽으로 간다든지 뭐 그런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 어린데 이제 그 그쪽에 피부가 민감하니까 왜 그게 건드려지건 하면 약간의 쾌감이 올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방법이 꼭 손으로 터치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여자친구들은 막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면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엎드려서 이제 몸을 움직이는
음, 음. 주로
맞아요.
친구들도 있고, 또 아니면 무슨 어떤 탁자 모서리라든지 어디, 어디 이제 닿을 만한데 뭐 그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남자친구들은 바닥에 엎드려서 해요. 맞아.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자위를 하는 게 좀 자연스러운 나이다라고 하면 기본 원칙은 그 친구의 자위 에티켓을 가르쳐 주긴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안 보이는 곳에서 뭐 어떻게 할 수 있어라는 거는 확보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 공공장소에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 그것이 일어날 수 없는 환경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손으로 그렇게 하는 친구야.
음,
그러면 손을 써야만 하는 일, 다른 일을 제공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이거 하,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공을 해서 이 친구가 자기도 모르게 그 손을 그걸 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그냥 환기를 시켜주고, 만약에 엎드려서 하는 친구야 그럼 엎드릴 수 없, 없도록 막 일어나서 어디로 가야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어, 너 그렇게 하면 어떻게 그거 하지 마 이런 직접적인 지적이 아니라 그 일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환경으로 바꿔줘 버리는 게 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보통은 자위행위를 하는 친구들이 자기가 자위행위를 하는 친구, 친구여도 자위행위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이어서 상대방을 특히 여자를 계속 가서 터치를 한다거나 뭔가 안으려고 한다거나 우리가 보기에 성추행, 뭐 중요 부위를 만진다거나 이렇게 같이 하는 친구는 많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라서 자위행위를 한다거나 그냥 그러고 말지, 이 친구는 자위행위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상대방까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는 뭔가 자연스러운 어떤 그 생리적인 현상이 아니라 뭔가 좀 여성에 대해서 조금 더 뭐 호기심 내시, 내지는 뭔가 노출이 됐거나 뭐 미디어든 뭐든 그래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음.
이게 지금 같은 아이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뭐 우리가 뭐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해서 해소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를 알려줘야 되는데 그 방법을 혼자서 터득하지 못한 친구는 알려줘야 된대요.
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우리가 아빠들이 해주라고 하는데 어쨌든 아빠가 해줄 수 없는 상황이거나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드시 어떻게 해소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장애학교면 솔직히 뭐 우리 친구들이 뭐, 뭐 열여덟, 열아홉 이런 친구들은 지금 막 한참 성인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니까 그러면 막 짜증이 나가고 폭력 성향이 더 나오고 막 이러기도 한대요.
음.
그래서 아, 그러게 이 친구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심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상대방을 안고 만지려는 행동은 성적인 욕구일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촉감적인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음.
감통, 감각통합이라든지 이런 부분 여러, 여러 분야로 조금 이렇게 탐색을 해보고 우리 아이의 원인, 뭐 원인을 알아내는 것도 웃기고 원인이 딱 있는 것도 웃기겠지만 할 수 있다라는 선에서는 최대한 좀 많이 알아보시고 노력해보셔야지 만성으로 되지 않는 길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이 선생님은 어느 정도 한정된 시간을 가실 거 아니에요.
이게 음, 음,
만약에 매일 간다고 해도 시간이 딱 정해져 있을 것이고, 뭐 그게 뭐 주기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매일 가시는지 일주일에 한 번 가시는지 한 달에 한 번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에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거는 어, 만약에 그 행위를 하면 그 행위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다른 쪽으로 환기를 시키는 거고, 신체적인 접촉에 대해서는 약속을 정하는 거를 이 선생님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은 생활에서까지 많이 좀 적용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